사랑하는 국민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오늘이 9월 6일인가? 오늘 9월 6일이죠? <clears throat> 9월 7일인가? 네, 9월 7일입니다. 9월 7일. 그러면 이 9월 2021년도 2월 6일 날 화재가 나서 살인방화 화재가 나서 지금도 7달이 지나고 이제 이 9월 7일 8달이 되었습니다. <clears throat> 8달이 됐는데 <clears throat> 그 살인미수 방화범들이 왜 구속이 안 됩니까? 왜 구속이 안 돼요? 자, 이게 뭐 8달이 이제 돼가죠. 그런데 저는 말이고 지금 7달 동안 지금 살인미수 방화 현장은 지금 그대로 있습니다. 그대로 있고 또 저는 일을 하려야 뭐 일이 됩니까? 일이 안 되고 요즘 시위로 다니고 7달 동안 그랬어요. 이제 8달 들어가네요. 그런데 왜 안 돼요? 이게 왜 안 돼? 근데 이 문흥수 씨는 이 범죄를 해도 경찰하고 검사하고 짜고 검사 이 범죄를 한다겠죠. 이 양반은 범죄 천재입니다. 범죄 천재야. 그러므로 이 범죄를 해도 경찰하고 그 검사하고 짜고 범죄를 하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이게 사전에 검사하고 짜고 범죄도 할 수 있고 또 범죄를 저지르고 나서도 이게 짜고 범죄를 하는 겁니다. 짜고 범죄를 하는 거야. 지금 이 그 안양지청에 이 정말 짜고 지금 범죄를 하고 있어요. 짜고, 예? 그들이 짜고 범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법대로 사건 처리를 안 하고 이렇게 끌고 있어요. 예, 그러면 됩니까? 군포경찰서 안양지청은 불법 살인 강도 범죄 집단인가? 점점요. 지금 하고 싶잖아요. 아니면 국민의 헌법과 국민과 헌법의 경찰과 검사인가? 확실하게 밝혀주십시오. 하세요. 군포경찰서 김경진 서장이 밝히세요. 390-9211 안양지청 허훈 검사 밝혀요. 아직도 그냥 아직도 이 양반들이 오늘 아침에 전화를 했는데 불법 범죄를 하고 그걸 핑계를 댄다니까요. 예.
왜 무슨 법으로 그 살인미수 방화범을 풀어주고 살인범 풀어줬습니까? 그 범죄했죠. 그 타관이송 그것도 범죄요. 보낼 것이 없네. 오늘 아침에 그 수사관이, 이 수사관이 핑계를 대더라고. 뭔 핑계냐? 군포경찰서 알아보라고? 이? 군포경찰서 알아보라고? 약 올리는 거야? 예? 응? 불법으로 그 타관이송 해놓고, 이? 범죄를 나눠서 또 거기도 범죄하고 같이 범죄를 하는 거예요? 응? 응. 참, 이 사람들이 양심 없는 사람들이요. 양심 없는. 근데 이게 이 범인이 양심 없고 또 부끄러운 줄도 모르고 또 계속 범죄하는 것 같이 지금 똑같이 그냥 지금 이 안양지청에 이 검사들이 똑같이 범죄를 하고 있어요. 범죄를 하고 있어. 범죄를 해서 그러면 안 돼요. 그러면 검사로 자격이 없습니다. 그러면 안 됩니다. 그러면 안 돼요. 오늘 아침에 참 사람을 약 올리는 거야? 뭐 하는 거야? 응? 응? 사람을 약 올리는 거 뭐 하는 거야? 응? 응. 자, 허운 검사실, 응? 아니, 당신 허운 검사실 한번 해봐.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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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자식이, 응? 검사, 당신 검사야? 검사 자격이 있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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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법대로 사건 처리해. 응? 사건 처리해. 응? 응? 계속 시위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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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여기도 뭐 청와대 앞에, 예, 예, 시위를 하고 있습니다. 예, 예. 자, 이게 정말로 이게 뭡니까, 이거? 예, 나라가 나라 같지도 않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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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국민 여러분들 깨어나야겠습니다. 예. 어쨌든 법은 지켜야 합니다. 예, 헌법, 대통령도 헌법을 지키는데, 왜 검사하고 법을 안 지켜요? 헌법 2장 11조에 모든 국민은 법에서 평등하다. 왜 그거 우반합니까? 응? 그걸 왜 우반이야? 응? 법을 지켜야 합니다. 허운 검사, 응? 범죄하지 마. 응? 지금 허운 검사는 불법 범죄를 지금 하고 있어. 응? 당신, 예? 그 살인범과 그 살인범 방화범 풀어주면 범죄야. 응? 그리고 군포경찰서 타관이송 그 범죄야. 시간 왜 불법으로 시간 끌어? 응? 시간 끌어. 그리고 짜고 범죄를 하지.
6월 12일 날 그게 살인미수야. 당신도 거기에 이 범죄야. 그것도 당신도 범죄를 한 거야. 응? 그런데 그냥 그 뭉개고 나가? 응? 당신 그 저기 원희정 검사는 헌법과 양심에 의해서 그 일을 해야 하고, 당신이 양심 있는 사람이야? 양심 있는 사람이야? 빨리 정말 사건 처리하셔. 사건 처리해. 사람 불법 범죄 해서 약 올리지 말고 빨리 사건 처리를 하세요. 사건 처리하세요. 사건 처리하세요. 예. 예, 사건 처리 빨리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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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또 이제 오늘 1시 35분인데 잠깐 찍고, 예, 또 오늘 또, 예, 예, 감사합니다. 오늘 감사합니다. 예, 기대해 주세요. 이거 정말 이 법을 지키게 해야 합니다. 예. 이 양반이 저 문흥수씨가 경찰하고 검사하고 짜고 이렇게 범죄, 앞으로 얼마나 범죄를 하겠습니까? 이 범죄를 막아야 합니다. 이 문흥수 씨는 그 자기만 범죄하는 게 아니라 다 이렇게 많은 사람들 범죄를 같이 하게 하고 많은 사람을 유혹하고 죄를 지켜야 하는 겁니다. 죄를 지켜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 그 유혹에 넘어가서 죄를 짓고 있더라고요. 많은 사람들 죄를 짓고 있더라고. 분별을 못 하더라고. 분별. 정말 이 문흥수 씨의 유혹을 받지 말고 죄를 짓지 말아야 합니다. 예, 부탁합니다. 감사합니다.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